사십이 된 우리 실장님을 대상으로 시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광대가 도드라지지 않게 턱 라인만 마리오넷 위주로 당겨달라고 했기 때문에 그쪽으로 시술을 할 거예요. 오늘의 포인트는 다시 이야기하지만 나이는 사십, 광대를 도드라지지 않게 턱 라인 위주로 당기는 턱 라인 리프팅이 되겠습니다. 지금 자고 있고요. 저지하지 않고요. 마리오넷 쪽으로 줄을 두 줄, 세 줄, 그 다음에 귀 앞에서 하나, 둘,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일곱 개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쪽 당. 광대를 도드라지지 않게 해달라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. 시술하는 이제 의사가 진찰을 하면서 도드라지지 않게 하겠죠. 이 당겼을 때 이 광대가 좀 올라오니까 좀 도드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밑에 구멍과 밑에 구멍 세 군데를 이용해서 광대가 도드라지지 않으면서 이렇게 당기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반대편에 또 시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마리오넷을 하기 위해서 입가 일 센티미터 쪽에 실을 넣었고요. 이 바늘 구멍은 요 여드름 패치라고 하는데요. 얘를 그냥 붙이고 내일 아침에 떼면 되는 거예요. 내일 아침에 떼고 그냥 샤워하고 세수해도 아무 관계 없거든요. 이 바늘 구멍이 내리면 이렇게 다 낀단 말이에요. 흉터는 그렇게 걱정할 필요가 없고. 자, 시술 끝난.